자, 직육면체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20루트 2이다. 자, 모서리 선분 AB를 A라고 하고요. 선분 BC를 B라고 하고 선분 BF를 C라고 하면요. 직육면체 모서리는요, 모두 12개인데 A와 같은 게 4개, B와 같은 게 4개, C와 같은 게 4개, 그래서 모두 12개죠. 그래서 길이 모서리를 다 더하면 4배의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20루트 2가 돼요. 양변을 4로 나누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5루트 2가 되고요. 겉넓이는 요 넓이, 요 넓이 보이는 세 면의 넓이의 합의 2배가 되겠죠. 그러면 2배의 AB 가로 곱하기 세로, 가로 곱하기 세로, 가로 곱하기 세로 이렇게 한 게 38이에요. 그럼 양변을 2로 나누면 AB, BC, C, A가 19가 돼요. 네, 삼각형 BGD의 세 변의 길이 제곱의 합을 구하라 그랬어요. BD는요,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하면 선분 BD의 제곱이 되고요. 그 다음 BG의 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하면 BG의 제곱이고요. 그리고 DG의 길이는 A제곱 더하기 C제곱은 선분 GD의 제곱이 돼요. 이 세 변의 제곱의 합은요, 이거와 같아요. 그럼 A제곱 2개, B제곱 2개, C제곱이 2개예요. 즉, 요거와 요 식을 가지고 우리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을 구할 거예요. 이것은 1차를 제곱을 한 후에 2배의 AB, BC, CA를 구해주면 되겠죠. 그러면 5루트 2를 제곱을 하면 50이 되고요. 거기에서 38을 빼니까 12가 돼요. 지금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12라는 걸 구했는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이 세 변의 제곱의 합이에요. 세 변의 제곱의 합은 A제곱, B제곱, C제곱이 각각 두 개씩 있으니까 12의 2배인 24가 됩니다.